내가 절대 평범한 아파트를 짓지 않겠다. 우리가 지금 이 성 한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오. <laughs> 전화를 걸어서 왜 이렇게 설계하셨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내가 판단하기에는 서울에서 가장 신기한 아파트입니다. 그동안 총총견문록에서 여러 군데 굉장히 많이 다녔지만, 굉장히는 아니지만 <laughs> 많이 다녔지만 그 중에서 제일 신기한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몰랐던 거 심지어. 예, 보러 가보시죠. <laughs> 비가 한 요 정도로만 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저기가 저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옛날 현대그룹의 본사예요. 지금은 현대건설의 본사. 그때 지은 현대의 그 사무실 건물들은 양식이 딱 저래.
참 신기한 게 건물이 요새 건물로 올수록 뭔가 자꾸 빼는 느낌이네요. 맨 위에 아치형 저런 창문도 다 없어지고 그냥 커튼월로 싹 밀어버리는.
그치, 그치. 저런 그 건축 자체로서의 미는 없어지지. 앞에 공간 보여요? 이 공간이라는 게 김수근의 회사 이름이었어요.
네.
건축가 김수근의 회사 공간. 지금은 아마 저거 자체가 문화재 같은 뭐 활용하는 것 같더라고.
건설사 바로 옆에 있네요.
그때는 <laughs> 다 거의 현대가 짓지 않았을까? <laughs> 아, 여기 기억난다. 나 옛날에 여기 고시원에 몇 달 산 적도 있어요. 월곡동. 아, 고시원도 살아보고 옥탑방도 살아보고 펜트하우스만 빼고 <laughs> 다 살아본 것 같은데.
지금 살고 계신 거 아니었나요?
<laughs> 지금 아직 펜트는 아니고, 예, 공전이죠. 아, 여기 왼쪽에 있는 게 홈플러스다.
육교도 곡선이 있네요.
되게 복잡해. 이 동네 전체가 도로와 <laughs> 공중까지 다 복잡한 것 같아요. 여기 신호에 걸친 모든 곳을 갈 수 있는 육교네. 거의 360도예요. 동기시 오른쪽까지 이어져 있어. 어디로 가야 되지? 저 방향이다. 여기 보이는 흰색 면으로 보이는 건물이 지도에서 우리가 보려고 했던 단지 옆에 있는 래미안 같아요. 아, 정릉천 보수공사네. 똑같은 하천이어도 이렇게 천이 말라있고 위에 고가도로가 지나가면은 느낌이 너무 달라요. 여기서 막 산책하고 그러고 싶지 않잖아. 근데 산책로를 만드는 것 같죠, 지금 이렇게 예쁘게 가꾸려고 하는 것 같아. 이 육교 하나로 거의 오거리의 통행을 다 이어주는 느낌인데? 이 길이 한 5거리 넘는 것 같아. 저쪽 앞에 있는 입구 있는 저긴 것 같아요.
네. 네. 반대예요?
네.
<laughs> 기자님, 기자님, 반대 방향이래요.
응?
<laughs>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SK 이쪽에 있어.
어?
아, 저 단지였구나. 하하하하하. 아, 역시 현지 가이드가 한 번 오시니까. 아, 저래면이었구나. 다행이다. 더 가지 않고 <laughs> 끊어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드론으로만 길 찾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지상에서 잘 못 찾아요. 여기로 가는 게 더 가깝나? 아, 여기로 가는 게 더 가깝다.
저쪽, 네.
응. 도깨비에 홀리면 이렇게 되지 않아요? <laughs> 왔던 길로 자꾸 다시 오는 거? 아니, 결과적으로는 홈플러스 나와가지고 그냥 횡단보도 건너왔으면 끝나는 거잖아. <laughs> 아, 이거 참. 여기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네요. 건축심의 받았다고. 정문이 저긴 것 같은데? 이 건너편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 조합 설립 설명회.
네.
가로주택 정비는 약간 미니 재개발 같은 거예요. 약간 유럽에 온 것 같은 느낌이다. 필로티를 되게 예쁘게 해놨네. 오야. 오, 이 안쪽 동이 메인동이고, 와. 저 동이 약간 특이하게 지었다는 또 한 가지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곡선으로 돌렸지만 각 세대는 직각을 유지하게끔 뺐다고, 그렇죠?
네네네.
집 안에 벽이 굽은 게 아니라 개성 있는 아파트야. 되게 단지가 동그랗게 둘러싸고 있으니까 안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다 울리는 것 같아, 공명으로. 여기가 아까 앞에 왔던 것보다는 낮은가? 야, 근데 시각적인 위압감이 장난 아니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촘촘하고 좀 불편하다는 생각까지는 안 들어. 왜냐면은 이 집에서 이 집을 마주보는 거리 자체는 되게 넓거든요. 단지가 이렇게 약간 독특하게 둘러싸고 있을 뿐이지.
지도로 봤을 땐 되게 답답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와보니까 생각보다
예, 밖에서 볼 때랑 좀 느낌이 다르다. 우리가 와 있는 종암동 SK 아파트를 공중에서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이런 느낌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성 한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다운프네.
겉에서, 그치. 겉에서 볼 때는 약간 무슨 구종성체 아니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안에 들어보니까 그렇진 않아. 되게 넓어. 광장이라고 이름을 붙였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나 독특한 걸 발견했는데 상가도 약간 동글게 지었는데?
맞네. 곡선형이네.
<laughs> 일관성 있네. 지나다니면 지나다닐수록 동그랗게 둘러쌌으니까 이게 보행로에 되게 제한이 많을 텐데 필로티를 통해서 다닐 수 있게 했어.
음.
유치원이 한가운데 있는데 유치원은 좀 시끄러워. 이런 소리가 다 울려서. <laughs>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여기 앞에 107동도 되게 신기하거든요. 지으신 분만의 이 철학이 녹아 있는 것 같은 느낌? 나 절대 평범한 아파트를 짓지 않겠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laughs> 너무 신기한데. <laughs> 아, 이거 참 독특하네. 지금까지 갔다 온 총총견문록에서 봤던 모든 아파트를 다 합친 느낌이야. 중정형, 빽빽한 거, 뭐 이런 거 다 모든 특징이 다 이 한 동에 녹아 있는 것 같아. 아, 여기만 거주 형태가 좀 다른가 보다. 이 동만 임대동인 것 같아.
음,
느낌이. 아, 이게 운행하는 층인가 보다. 1, 3, 6, 9, 12, 15, 18, 20.
아날로그하네.
<laughs> 이야,
와,
오, 약간 무서운데? <laughs> 오, <laughs> 아, 위에 한 층이 더 있다. 몇 개의 세대가 없지만
와,
창문 있으면 좀 더 좋은데. 뭘 하든지 울리는 건 엄청난 단점이에요. 여기서 공사하는 거 다 울려. 동간거리 가까우니까.
무섭다.
나 그래서 앞으로 안 가잖아. <laughs> 바람 많이 오는 날 진짜 무서울 것 같아. 태풍 치는 날. 이렇게 관통해가지고 내가 막 걸어가다가 휘청 이러고 이럴 것 같아. <laughs> 내가 지금 18층에 내려왔는데 계단이 없어. 지금 문규 씨 오른쪽으로 보면 있어요. <laughs> 저쪽에 통로가 없어서 못 지나가네. 그림으로는 압도적인데. 나 옛날 살던 고시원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골목 들어가서 동덕여대 보이는 거 보니까 뒤에 엄청 큰 사우나가 있었거든.
네.
<laughs> 그래서 친구들 놀러 오면 맨날 저기서 잤어. 아, 진짜 오래됐다. 여기 이렇게 다시 올 줄이야. 뭔가 이 아파트에 채광 관련해서 이슈가 있는 것 같아.
테크?
지금 다 똑같은 그 창호를 반짝이는 거, 이게 그냥 햇빛 이슈가 아니라 반사 이슈가 있는 것 같아.
맞은편 세대가 너무 단점이어가지고.
그쵸. 맞은편 세대가 남향으로 해를 보는 순간 우리 집에 빡시게 들어온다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게 남향이야. 요 앞에서 이렇게 보는 게 남향. 그러면 얘는 저녁에 서쪽으로 해가 질 때 이 집에 비친 햇빛이 이렇게 해서 저기에 쏜다는 건가? 여기도 지금 다 창호가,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자동차 썬팅 하듯이, 아, 이렇게 한 거네, 그쵸? 예.
똑같은 색깔이네요.
예, 딱 맞아요, 맞아요. 이 색으로 해야 바깥쪽이 좀 이질감 없이 보이나 봐요. 비가 굵어지네. 어릴 때 문규 씨 세대에도 문규야 놀자 이거 해봤어요?
아, 저 맨날 했죠, 저는.
아, 그래요? 우리는 어릴 때 그 친구네 아파트 동에 가가지고 막 불렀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 그거 하면은 그냥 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요게 여기 분들은 되게 민감하게 느낄 수 있는데 앞에 내부순환로 나가는 그 길이 있잖아요.
음,
내부순환로도 있고. 그래서 아마 중층 정도는 자동차 소음이 좀 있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 여기 들어올 때도 내가 잠깐 말을 안 할 정도로 소음이 되게 컸잖아요.
네. 차도 많고.
앞에 길도 그렇고. 아, 이런. 아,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 때문에 이게 많이 나오는구나. 2차를 지었을 때는 SK 건설이 된 다음에 지었던 것 같은데, SK 뷰를 만들고 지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봐야 또 이해가 되죠, 그렇죠? 원형으로 하나, 반원으로 하나. 우리가 이 동까지 갔다 왔었고. 봐봐, SK 뷰가 아니라 예전에 SK로 그냥 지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로고가 옛날 SK 로고잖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추진 경과 종암동 주택 개량 재개발, 그냥 종암구역 재개발이었던 거예요. 재개발구역 지정 91년에 지정돼서 조합 설립이 93년, 분양을 95년에 해서 98년에 준공.
보기보다 오래된 아파트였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설계 및 감리 진양종합건축사 사무소, 대표이사 한충국 대표에게 전화를 걸어서 왜 이렇게 설계하셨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연락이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한충국 선생님을 찾아서 영하 15도 강추 이렇게 비바람 몰아치는 날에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낙엽이 막 날아다니네. 아이.
어우.
오. <laughs> 아, 체감온도는 영하 20도야. 아니, 마침 보이길래 평면도를 하나 가져가려고 했었거든. 가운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이죠? 네 번째 평면도 중에 오른쪽 위에 있는 평면도를 보면은 저것만 벽이 살짝 약간 바깥쪽으로 뻗어나갔어.
뭔가. 네네네. 네.
그쵸? 저 집만. 다른 건 다 그냥 일반적인 2bay, 3bay 있네. 이제 누구를 찾아야 된다?
사무실 사장님.
네, 한충국 사장님 찾아야 됩니다. <laughs> 진양건축사무소. 근데 번호가 바뀌신 것 같아. 95년도에 사업을 떴으면은 최소 90년대 초반에 설계를 마쳤을 텐데 기억은 하실라나? 맞지? 그때 한 40 정도였다고 생각해봐.
네, 70.
지금 이따 현역은 아니실 테고. 어? 아, 한충국 선생님이 나를 생각하시나? 제가 신발끈 되게 잘 묶거든요? 리본 예쁘게 잘 묶는데 이거만 맨날 풀려.
아, 예쁜 대신 내구력이 안 좋은 건가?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어디죠? 상계동 갔다 올 때도 중랑천변 따라서 아파트 발코니를 되게 막 이렇게 해놓은 곳들 되게 많았잖아요. 뭔가 혁신적인 시도가 90년대 중후반에 되게 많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혁신이라기보다는 막 이렇게 약간 한번 트는 거?
양식이 딱 자리 잡기 전에 <clears throat> 과도기 같은 느낌으로.
그쵸. 예. 지금은 사실은 최대의 효율을 뽑아내기 위해서 다 거의 비슷한 아파트를 짓잖아요.
네.
대신에 옛날만큼 성냥갑은 아니고 T자로 꺾든지 기역자로 꺾든지 해서 비슷비슷한 아파트를 많이 짓는데, 아까 <laughs> 봤지만 중정형 미음자도 있고 그 시기에 다 수아 살던 센트레빌도 왠지 비슷하게 지어졌을 것 같은데, 근데 센트레빌이라는 이름에서 보면은 그거는 한 2000년대에 나온 이름이거든요. 종암 SK를 보고 센트레빌이 지었을 수도 있지. 저렇게 지으니 뭔가 겐지 나는데 하면서.
진양 건축사무소 한충국. 진양 엔지니어링 전화번호는 내가 받았는데 엔지니어링이 아닌 것 같았네. 근데 이거 보면 또 사람을 구하고 있어.
아,
진양 종합건축사사무소에서 한충국이잖아, 대표자.
어, 맞아요.
맞지? 지원해야 되나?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먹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자꾸 풀리지? 제가 묶을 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에 되게 다양한 루트로 이 설계하신 분을 찾았었는데, 제가 이제 찾은 거는 2015년도에 사업자를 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의아했던 게 98년에 지어진 아파트를 이분이 설계하셨는데 사업자를 왜 2015년에 냈지라는 의문이 사실은 있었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똑같은 진양종합건축인데 <laughs> 폐업하고 창업하고 폐업하고 창업하고를 되게 여러 번 하셨더라고. 사업자를 한 4번 정도 내셨어요. 최종적인 거는 방금 우리 봤던 2015년에 만든 주식회사 진양종합건축사무소를 21년 연말에 닫으셨다.
다시 창업하실까요?
건재하시다면 <laughs> 가능하신데 다시 창업하셔서 꼭 멋진 건물을 지어줬으면 좋겠네. 참고로 그분의 레퍼런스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런 건물을 지으셨더라고. 임마누엘 교회라는 것도 있고, 교회만 지은 게 아니야, 절도 지었어.
종교 대통합 건축가시네.
<laughs> 아, 근데 이거만 봐도 이분의 뭔가 건축에 대한 철학이 느껴지지 않아요? 88년도에 지은 거 심지어. 진양종합건축 한충국 설계를 하신 거죠. 어떻게 추적이 되지 않아가지고 연락을 꼭 해보고 싶었지만 못하게 됐습니다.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신다면 반드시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한충국 선생님을 찾아서
그 당시에 나름대로의 컨셉은 있었죠. 그런 배치가 가장 용적률이 사실은 많이 나와요. 그거를 지을 당시에 서울시의 용적률이 잠깐 풀어졌었어요.
어쩐지 300이 넘더라고요.
상당히 용적률을 많이 했는데 제가 해본 결과 그 원형으로 했을 때 할 수 있는 용적률이 제일 컸어요.
그만큼의 연면적을 넣는데 이게 동간 거리도 떨어뜨려야 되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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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 당시로서는 꽤 재밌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조금 신경 썼었어요.
들어갈
그때만 해도 이렇게 아파트가 대규모일 때가 아니라서 그 주공에서 짓는 그냥 청약가 아파트들밖에 없을 때라 그때로서는 좀 이렇게 혁신적인 그런 거였을 거예요. 좀 이제 하면서 많이 바뀌었죠. 직선으로 된 것이 한 동이 있는데 그게 임대동이에요.
가운데 뭐 중정형으로 만들어 놓고
예, 예. 정부 조금 그렇게 신경은 좀 썼었죠. 나름대로 그때로서는 그 임대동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썼던 건데 지금 와서 보면은 그게 좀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그 애들이나 이제 이런 사는 사람들이 그 동에 산다는 것 자체가 그 임대로 들어온 거라는 것이 저거 되기 때문에 요새는 야, 쟤 뭐 7동에 사는 애야 뭐 이제 이런 식의 것이 되는 모양이더라고.
맞아.
세상 분위기가. 그래서 그 동은 임대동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직까지 임대동을 못 사는 사람이 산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것이 조금 문제가 있죠.
그게 너무 티가 나서 거기 사는 아이들이 상처를 받을까 봐 좀 염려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런 게 있어요.
기회가 되면 제가 나중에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예, 예.
직접 뵙고 또 한번 인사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